수익이 되냐면요. 뭐 연간 몇 조가 되면 뭐 몇 조의 어떤 수익이, 몇백억의 수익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업을 안 하는데 두 개가 지금 굉장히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자, 여기는요, 통신망이 SK예요. 여기는 LG예요. 혹시 통신 쪽에서 SK가 지금 거의 50%가 넘는 걸 아시죠?
예.
네. 망 자체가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동시에 수십만 명이 동시에 통화를 해도요, 서버가 다운이 안 돼요. 아시죠?
예.
자, 그런데 LG가 저렇게 개인용이나 이런 것들이 비싼 이유가 뭐냐? 망을요, 많이 개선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요, 망이 차고 넘쳐서 90만 개, 몇만 개? 90만 개 키워드는요, 그냥 공짜로 줬어요. 그리고 개인용 키워드는 얼마라고요? 네, 1,100원에 가능한 거예요. 이해하셨죠? 동시에 수십만 명이 동시에 통화를 해도요, 서버가 다운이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자신하는데 중요한 거는 봐요. 휴대폰은요, 휴대폰은 예를 들어 드릴게. 휴대폰은 SK 갔다가 LG 갔다가 KT 갔다가 이렇게 옮겨갈 수가 있어요. 그쵸?
네.
번호가 안 바뀌니까. 뭐가 안 바뀌어요?
번호 안 바꿔.
번호가 안 바뀌고 통신사만 바뀌니까 이게 옮겨갈 수 있는데요. 이 소리전화는요, 한 번 딱 정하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옮겨갔잖아요. 앞에 걸 바꿔야 돼. 1680 전대박 하다가 1636 전대박 하라고 내가 다 문자를 보내야 돼. 그러니까 옮겨갈 것 같아요? 안 옮겨갈 것 같아요?
안 가지.
한 번 딱 정해버리면요, 절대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 얘기 뭐냐. 이게 사업성이요. 나중에 보세요. 자, 이게 100만 기준, 몇만 기준? 100만 기준에서 총판이 가는 건데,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예측하기에는요, 이 100만 명이 개인 키워드를요, 10년 안에는 다 하게 돼 있습니다. 10년 안에는. 아셨죠? 왜냐하면 편하기 때문에 다 하게 돼 있고, 자, 100만 명이면 100만 개만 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59자 했다고 그랬잖아요. 몇 구자 했어? 59자. 그러면 사람들이 두 구자씩만 한다고 하면, 개인 키워드를 두 구자씩만 하시게 되면요, 200만 회선이에요. 몇만 회선이에요?
예. 이거만.
200만 회선. 이해하셨죠?
예.
자, 총판이 되시면, 뭐가 되면? 총판이 되면요, 45%를 마진을 가져요. 거기에 지역에 8%, 몇 프로? 8% 받는데, 그 얘기 뭐냐? 1,100원짜리, 1,000원이라고 치고요. 1,100원짜리를 다 1,000원짜리 시켰다. 45%, 몇 프로? 45%면요, 450원이에요. 자, 이거 한 명이 450원이죠. 자, 10,000명이면 얼마일까요? 10,000명? 10,000명이면 450만 원. 그죠? 10만 명이면 4,500만 원. 그죠? 100만 명이면 4억 5천만 원.
한 달에 4억 5천. 이건 개인용만 얘기하는 겁니다. 뭐만 얘기?
예,
개인용. 여기에 상업용이 끼어버리면 뭐가 끼어요?
사업료
상업용이 끼면요, 상업용 한 건당 7,200원이 들어가요. 얼마가 들어가요?
7,000원.
총판은 7,200원이 들어가요. 10,000명만 가입해도 7,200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게 권리가요, 권리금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이거. 자, 한 달에 1억씩만 나오는 거예요. 1억씩만. 그 지역에서 1억씩만 돈이 나온다고, 통신요금이. 그게 권리가 얼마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한 달에 1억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떨어질 것 같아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안 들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계속 높아지는 거예요. 1억이 나오면 그 다음에 1억 1천도 나올 수 있고 1억 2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뒤로 내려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해하셨죠? 이게 어마어마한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한 2년 동안 이거를 그냥 안 하고 있었어요. 그냥 사놓기만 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사실 너무 감사한 건 뭐냐면, 저희가 휴대폰 사업하면서 대박이 났잖아요. 15,000명, 17,000명이 이렇게 회원이 되다 보니까 에스케이가요, 저희를 찾아온 거예요.
어,
찾아와가지고 저희한테 딜을 요청하는 거예요. 총판 46개를 주겠다. 몇 개를 준다고요?
40년.
2억 2천짜리 48개를 6개를 주겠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줄 테니까 영업의 전체 권한을 갖고 46억을 받으면, 그때는 이제 1억 1천에 저희가 받았어요. 46억을 받으면 그 중에 50%만 자기한테 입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3억에, 몇 억에?
24.
23억에 전국 판권을 다 사버린 거예요, 저희가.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총판을 2억 2천에 분양을 하는데, 저 총판을요, 내년 이맘때 저희가 최소한 5억 5천까지 올리고요. 조금 더 깊이 있게 가면 한 2년 정도 가면요, 저희가 100억까지 올릴 거예요, 총판을. 그렇게 해도 됩니다, 이게. 왜냐면 이 지역당 거의 제가 예측하기에는 1억 정도 나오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그전에는 이게 기술이 좀 약해가지고요. 뭐 전대박 전대박 하면요, 아주 잘 안 됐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때 대리운전 사놓을 때도 잘 안 되는 거예요. 10번을 하면 한 7번 됐어요. 그러니까 3번 안 되니까 전대박 처음에는 한 번 더 해봐요. 전대박 이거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업을 다 정리를 했던 건데, 요번에 이분들이 이거 기술을 엄청나게 향상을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거의 90% 정도 이게 통화가 돼요. 그러니까 10번 얘기하면 9번은 걸려요. 이해됐죠? 그래서 이제 이게 좋은 게 뭐냐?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할 때 보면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막 목숨 걸고 사실은 막 이거 버튼을 검색을 해요. 그죠? 목숨 걸고 하는 거죠. 운전도 해야지, 버튼도 검색해야지. 저는 어떻게 하느냐? 버튼 누르고요. 이름만 그냥 불러버려요. 전화가 걸리는 거야. 그래서 스피커폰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편리함이 굉장히 괜찮더라. 자, 지금 지점이요. 지금 얼마냐? 우리가 SK가 지점을 분양하고 있는데 지점이 2,200만 원이에요. 10만 기준에서. 몇만 기준에서? 네, 10만 기준에서 2,200만 원을 받고 있다. 여러분들이 지점이 되시잖아요. 지점이 되시면 어떤 혜택을 드리냐. 지점이 지점을 소개하면 저희가 50%를 수당으로 드려요. 자, 요거 다음 달에 8,300, 그 다음 달에 4,400, 그 다음 달에 5,500, 그 다음 달에 6,600. 저희가 LG보다 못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1억 5천까지 올려요. 저희가 이 금액을. 그러니까 한 번에 1억 5천 그러면 안 되니까 매월. 사실은 5월 달에 이게 1,100이었어요. 6월 1일 날 2,200 된 거예요. 7월 1일 날 3,400, 4,400, 5,500, 6,600 해갖고 1억 5천까지 저희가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거나 우리하고 이제 사업을 같이 하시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에스오 쪽에 무료 홈페이지는요, 저희 회원들 17,000명이 지금 뛰기 시작을 했어요. 했는데 회원 가입하는 걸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왜냐하면 저희는 회원 가입을 하잖아요. 한 건당 1,000원씩 줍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회원을 가입하면 한 건당 1,000원씩 저희가 줘요. 아까 보니까 여기 또 획기적으로 하셨대. 10건 하면 10,000원 준다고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 거의 더 획기적으로 하셨어요. <laughs> 회장님 이제 불을 받으셨나봐. 우리 걸 보고 <laughs> 지금, 아니, 우리도 이걸 10,000원 올려야 되나 어떡하나 지금 그러고 있는데, 하지만 우리도 근데 지금 일단 분위기를 좀 띄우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소리전화가 지금 분위기를 막 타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초판을요, 요 며칠 사이에 5건을 계약했어요. 몇 건 했다고요? 왜냐면 LG에서 3억 3천을 갖고 계약을 하려고 있던 친구인데, 저 어떻게 저 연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1억 1천에 저기 100만 명이요. 그랬더니 <laughs> 그냥 바로 그냥 뭐 보지도 않고 그냥 계약을 해버렸어요. 해갖고 지점을 제가 어저께만 제가 5개를 가입을 시켰는데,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랑 한 배를 탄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대하기는 좋은 사업을 같이 경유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써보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거기 이제 이름 쓰시는 날에 이름을 쓰시고요. 자, 고객명 쓰세요. 이게 고객명 쓰시고 생년월일 쓰셨죠. 그 다음에 가입자 정보에 주소 쓰세요. 주소 쓰시고 납입자 정보는요, 상동이라고 체크하시면 돼요. 굳이 다 쓸 필요는 없고 상동에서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거기 CMS 결제 정보에 CMS에 체크하시고요. 체크하시고, 예, 은행 예금, 그쵸? 은행명이나, 그쵸? 은행명, 계좌번호, 그 다음에 은행주 이거 쓰세요. 예, 예, 은행명 쓰시고 위에다. 아니면 내가 휴대폰으로 결제하고 싶다 그러면 휴대폰 결제를 하시면 되고요. 휴대폰 결제 여기 있는데 그냥 일단 은행명으로 하시고요. 계좌번호 쓰시고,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키워드 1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다가 자기 이름 쓰세요. 김종호, 예. 김종호 쓰시고요. 착신번호는 핸드폰으로 하시면 돼요. 010, 아, 예, 핸드폰 번호 010, 그렇죠? 예, 9651 77. 예. 자, 27개월. 아니, 예, 27개월 쓰시고, 그 옆에다가 22,000원. 네, 22,000원 한 번 딱 나가는 거예요. 나가고 나머지는, 예, 이건, 예, 그리고 밑에다가 김종호 사인하시고 동의 여기. 네, 됐습니다. 여기도 동의하시고, 네, 됐어요. 오케이. 자, 이러면 27개월 동안 김종호는요, 누가 쓰지 않고, 내가 2년이 지났어. 2년 지난 다음에, 아, 나 이거 해약할 거예요. 얘기하면 바로 해약이고요. 해약을 안 하면 그때부터 1,100원씩. 얼마씩이요? 1,100원씩 나가는 거고, 원래 이 키워드가 5,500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가입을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은 평생 1,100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가 이제 뭐 내년 이맘때쯤 되면 2,200원, 3,300원에서 5,500원까지 올라가요. 개인용도 올라가는데.